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성비 넘치는 차량들만 선별하여 소개하는 중고차 카성비의 김종찬 과장입니다. 오늘 또 저희 카성비에서 구독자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가성비 넘치는 차량은요, 정말 온 가족이 만족하며 타실 수 있는 국산 SUV 패밀리카를 한번 준비해봤고요. 이 차량 옵션 트림도 최상위 트림이기 때문에 안쪽으로 스마트 크루즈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 이 차량 또 일 인 신주 차량이기 때문에 한 분만 계속 타셨던 차량으로 정말 깔끔하게 잘 관리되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한번 준비까지 해봤습니다. 그럼 바로 오늘 보실 차량 바로 소개 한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현대의 싼타페 더 프라임 이 점 영 이륜 디젤 Exclusive 등급의 차량을 준비했고요. 이 차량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일 인 신조 차량이고 앞쪽으로 스마트 센서까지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오늘 영상 집중해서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이 차량 스펙 정리 먼저 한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최초 등록일 이천십육 년 오월에 등록된 십육 년형 모델이고요. 현재 주행거리 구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주행사 전혀 지장을 주지 않는 외판에만 교환이 있는 차량으로 준비했고, 앞쪽 엔진룸에 누유나 누수 한 방울 찍혀있지 않은 올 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저희 오늘 카성비에서 구독자 여러분들께 정말 저렴하게 단독적으로 판매되고 있는 금액 천이백칠십만 원, 천이백칠십만 원에 이 스마트 크루즈까지 있는 꿀매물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바로 이 차량 외관 컨디션부터 저랑 같이 하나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면부 쪽 한번 봐주시면요, 사계절 내내 관리가 정말 쉬운 다크 그레이 색상으로 출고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앞쪽 전면 유리의 틴팅 컨디션부터 한번 보여드리면 정말 농도 짙게 깔끔히 잘 들어가 있는 모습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더 아래쪽으로 내려오면서 본넷이나 앞쪽 범퍼 쪽 도장 컨디션 보고 있는데 어디 스톤 칩 있거나 스크래치 나 있는 부분 전혀 없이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외판 도장 컨디션까지 보실 수가 있고, 이 가운데 쪽으로 보이는 그릴 또한 굉장히 깔끔하게 유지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추가적인 옵션으로는 이 번호판 양옆을 봐주시면 이렇게 전방감지 센서까지 완벽하게 들어가 있고요. 양쪽으로 보이는 이 헤드라이트 또한 정말 백화현상 하나 없이 완벽한 투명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굉장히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 측면부로 넘어와서 측면부 도장 컨디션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쪽에 휀다부터 사이드 미러, 도어, 뒤쪽에 휀다까지 쭉 사선으로 비춰봤을 때 어디 굴곡 있거나 단차 있는 부분 전혀 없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도장 컨디션도 어디 도색 차이 나는 부분 없이 깔끔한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아래쪽으로 휠 컨디션 한번 보여드리면 잔 스크래치들 하나 없이 정말 깔끔하게 잘 관리되어 있는 이 휠 컨디션도 보실 수가 있고요. 타이어 tread는 칠십 퍼센트 이상 넉넉하게 남아 있습니다. 뒤쪽으로 넘어와서 뒤쪽 휠도 컨디션 한번 보여드리면요, 정말 주차 스크래치 자잘한 것들 제외하고는 깔끔하게 잘 관리되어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뒤쪽에 타이어 tread는 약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기 때문에 겨울 오기 전에 한번 경정비 해주시는 걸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뒤쪽으로 넘어와서 뒤쪽에 틴팅 컨디션도 한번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뒤쪽도 앞쪽과 마찬가지로 굉장히 깔끔하고 농도 짙게 잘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 아래쪽 내려오면서 트렁크 lid나 뒤쪽 범퍼 쪽 도장 컨디션 보더라도 정말 스크래치 하나 없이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외관 컨디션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추가적인 옵션상으로는 이 위쪽으로 봐주시면 후방 카메라, 범퍼 쪽으로는 후방 감지 센서까지 완벽하게 들어가 있고요. 트렁크 개방해서 트렁크 공간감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exclusive 등급답게 이렇게 파워 트렁크 기능까지 완벽하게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안쪽으로 일단 공간감도 SUV 차량답게 잘 빠져 있고, 이렇게 매트까지 깔면서 관리를 잘 해주셨기 때문에 관리 상태 또한 굉장히 양호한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이어 시트를 폴딩하면 정말 간단하게 차박까지도 가능한 안쪽으로 공간감 나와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이렇게 파워 트렁크 기능도 열리고 닫히면서 따로 잡소리 나지 않고 정말 깔끔한 컨디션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로 조수석 쪽으로 넘어와서 측면부 도장 컨디션 보여드릴 텐데, 뒤쪽에 휀다부터 도어, 사이드 미러, 앞쪽에 휀다까지 반대쪽과 동일하게 정말 단차나 굴곡 전혀 없는 모습이고 도색 차이도 전혀 느껴지지 않는 깔끔한 컨디션 보유하고 있습니다. 아래쪽 조수석 쪽도 휠 컨디션 확인해 봤을 때 어디 스크래치나 있는 부분 전혀 없이 깔끔한 모습이고요. 이렇게 해서 싼타페 차량 외관 컨디션 저랑 같이 확인해 봤는데요. 실내로 이동해서 실내 옵션과 공간감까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싼타페 차량 탑승에 앞서서 먼저 시트 컨디션 한번 비춰봐 드리고 있는데요. 일단 이 가죽 시트 정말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 어디 잔주름 없는 모습까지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아래쪽으로 시트 아래쪽을 한번 봐주시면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다 전동 시트 기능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 이 운전석 도어 트림 쪽으로 한번 봐주시면 일, 이 번 슬롯 지정하여 사용하실 수 있는 메모리 시트 기능까지 완벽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럼 바로 제가 이 차량 탑승해서 시동 한번 걸어보고 추가적인 옵션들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싼타페 차량 제가 탑승을 해봤는데요. 바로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네, 당연하게도 이 차량 버튼 시동으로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버튼 누르자마자 시동 깔끔하게 잘 걸려주고 있고, 앞쪽에 핸들 만져봤을 때 안쪽으로 유입되는 잔 진동 또한 없기 때문에 엔진 컨디션까지 굉장히 최상의 상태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이 차량 추가적인 옵션들 하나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전면의 상단부를 한번 봐주시면요. 이렇게 하이패스 기능 들어가 있는 이씨엠 룸미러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 그 뒤쪽으로는 전후방 감지가 되는 수채널 블랙박스까지 완벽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아래쪽으로 내려오면서 정품 내비게이션 정말 와이드한 모습으로 잘 나와 있는 모습이고, 이렇게 터치감이나 지피에스까지 깔끔히 잘 잡아주는 모습까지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외관에서 확인하셨던 후방 카메라 역시 정말 깔끔한 화질로 잘 나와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이어서 아래쪽으로 내려오게 되면 각종 내비, 미디어, 퀵 버튼들 들어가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 내려오게 되면 dual full auto 공조 에어컨 완벽하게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이 아래쪽으로 쭉 내려오게 되면 이렇게 무선 충전 시스템까지 완벽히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정말 편리한 옵션들 모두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이 기어 노브 좌우측을 한번 봐주시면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다 삼 단으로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기어 노브 좌측편으로는 오토 홀드 기능, 전자 파킹 기능까지 완벽하게 들어가 있고, 오른쪽으로는 파킹 어시스트 시스템까지 완벽하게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이어서 바로 핸들 쪽 넘어와서 핸들 컨디션 비춰봐 드릴 텐데요. 핸들 이렇게 핸들 커버까지 씌워가면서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신 모습이고요. 핸들 우측편으로 보시면 앞차와의 간격이 유지가 되는 smart cruise control 기능까지 완벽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는 앞쪽에 트립창을 컨트롤할 수 있는 버튼들 들어가 있고요. 좌측편으로는 볼륨 조절 버튼과 블루투스 핸즈프리 기능까지 완벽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 뒤편으로 봐주시면 이렇게 paddle shift 기능까지 완벽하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핸들 뒤편으로 봐주시면 오토 스탑 버튼, 열선 핸들 버튼과 차선 이탈 버튼, 후측방 감지 센서까지 완벽하게 모든 옵션 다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전면에 계기판 쪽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트립창 확인해 봤을 때 실주행거리로 구만 이천삼백팔십이 킬로미터 주행했다라는 거 나와 있고요. 따로 경고등 떠 있는 거 전혀 찾아볼 수 없을 만큼 깔끔한 컨디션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싼타페 더 프라임 차량 일 열 옵션과 공간감 만나봤는데요. 이제 이 열로 넘어가서 이 열 공간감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싼타페 차량 이 열 시트에 제가 탑승을 해봤는데요. 일단은 legroom 공간 한 뼘 이상 충분히 남아주고 있는 모습이고, 이 헤드룸 공간도 한 뼘 정도 충분히 잘 나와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추가적인 옵션으로 한번 설명드리면요. 먼저 이 사이드 쪽으로 한번 봐주시면 이렇게 수동식 사이드 커튼 들어가 있기 때문에 좀 더 자외선 차단이나 프라이빗한 모습까지도 누려보실 수가 있고요. 추가적으로 이 도어 트림 쪽으로 한번 봐주시면 전좌석 열선 시트 버튼 이 단으로 들어가 있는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이 열 시트도 시트 컨디션 한번 비춰봐 드릴 텐데, 이 열 시트는 정말 사용감 전혀 느껴지지 않을 만큼 깔끔하게 잘 관리되어 있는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시트 아래쪽으로 한번 봤을 때 이렇게 전좌석 코일 매트까지 깔면서 관리를 해주셨기 때문에 정말 관리 상태 또한 최상의 컨디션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이어서 바로 위쪽으로 헤드 라이닝 쪽 한번 보여드릴 텐데, 좌우측으로 확인해봐도 어디 오염도 하나 느껴지지 않는 만큼 깔끔하게 잘 관리되어 있는 헤드 라이닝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이렇게 해서 싼타페 더 프라임 차량 실내 옵션과 공간감에서 알아봤는데, 이제 앞쪽으로 나가서 powertrain 쪽 한번 더 확인해보고 영상 마무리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싼타페 더 프라임 차량의 엔진 사운드까지 들어보기 위해서 본네트까지 개방을 해드렸고요. 바로 가까이서 엔진 사운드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디젤 차량이기 때문에 디젤음은 들려주고 있지만 굉장히 규칙적인 엔진 사운드까지 들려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마지막으로 이 차량 스펙 정리 한 번 더 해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현대의 싼타페 더 프라임 디젤 이 점 영 이륜 익스클루시브 등급의 차량을 준비했고요. 이 차량 최초 등록이 이천십육 년 오월에 등록된 십육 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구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주행상 전혀 지장을 주지 않는 외판에만 교환이 있는 차량으로 준비했고, 앞쪽 엔진룸에 누유나 누수 한 방울 찍혀있지 않은 올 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저희 오늘 카성비에서 구독자 여러분들께 이 가성비 넘치는 차량 정말 저렴하게 단독적으로 판매되고 있는 금액 천이백칠십만 원, 천이백칠십만 원에 이 구만 킬로미터밖에 안 탄 정말 가성비 넘치는 차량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오늘 보신 이 차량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께서는 좌측 상단에 보이시는 저희 카성비 대표번호로 전화를 주시면 저희가 직접 받아서 한 분 한 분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오늘 보신 이 차량 외에도 다양한 많은 차종들 저희 다 준비되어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얼마든지 연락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종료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저희는 더욱더 가성비 넘치는 꿀매물로 준비해서 다시 한번 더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중고차 카성비의 김종찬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